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이네요. 어, 올 한 해 동안 어, 구매해 주시고 또 뭐 이런저런 피드백을 주시고 어, 사진도 보내주시고 또 같이 어, 이 좋아하는 거를 같이 함께 나누고 이야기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어, 어, 내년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음, 뭔가 이렇게 같은 거를 좋아하고 공유하고 같이 경험하고 느낀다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어, 참 좋은 것 같아요. 내년 한 해도 난과 또 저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하게 에, 지내시길 바랍니다. 어, 어제 어, 눈, 비가 많이 내렸잖아요. 그래, 그런데도 불구하고 몇 군데 농장을 좀 다녀왔어요. 이 연휴 동안 또 정리도 해야 되고 영상도 올려드려야 되고 그래서 몇 군데 좀 다녀왔어요. 그거 올려드릴게요. 음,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는 어, 킹카틀레아 진핑크인데요. 어, 지금 꽃대 두 대가 그래도 어느 정도 폈는데 이 아이는 상당히 꽃이 오래가는 아이입니다. 이게 조금 완전히 뭐 이거는 이제 개화를 시작한 아이고요. 이것도 개화한 지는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뭐 이것도 이제 농장에도 많지는 않아서요, 수량이. 요거는 음, 카틀레아 진핑크로 올려드릴게요. 카틀레아 진핑크로 올려드리고 동일로 올려드릴게요. 음, 뭐 지주대 좀 이렇게 세워주고, 워낙 오래 묵은 농장에서 나온 거라서 아, 가끔 이런 거를 좀 뽑아보면 이게 지금 바크에 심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워낙 오래되다 보면 안쪽에 약간 곰팡이처럼 하얀 게 뭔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해보면 그게 뭐 별 무리가 없고요. 그 만약에 분갈이 하시느냐고 보셨다면 뭐 털어내시고 새 어차피 분갈이를 하시려면 새 바크나 수태를 사용하셔야 되니까 괜찮으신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요 킹카틀레 진핑크 요 영상에 있는 아이는 동일로 보내드릴 거고요. 요거는 팔만 원에 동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그 다음은요, 두 번째 카틀레아 진핑크입니다. 어, 요것도 같은 팔만 원짜리고요.
어, 이것도 동일 상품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음, 이쪽에 있는 거는 아쉽게도 어, 꽃이 져서 좀 제거를 했어요. 킹카틀레아 지금 핑크고요. 지금 이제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팔만 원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은요, 음, 영상에서 나오는 아이는 이름 미상입니다. 아, 아직 그 저도 못 찾아봤고요. 이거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이름을 어, 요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네, 농장에서 이거를 대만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들어오셨다는데, 음, 육종이 잘, 육종이 잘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아주 꽃이 너무 예쁘죠. 빨강인데요. 어, 굉장히 개화 기간이 길다고 농장에서 말씀하시네요. 엄청 길다고. 근데 이거는 뭐 없어요. 없어서 이거 하나만 간신히 뺏어오다시피 이렇게 가져오셔, 가져왔어요. 어, 정말 독특하죠. 일단 향은, 향은 없는 것 같은데 꽃이 너무 예뻐요. 요, 요 아이가 피는 아이고요. 어, 현재, 어, 꽃대는 세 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벌브가 이렇게 온시디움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온시디움 판타지아 쪽처럼 벌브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고, 분을 좀 바꿔줘야 될 것 같네요. 플레이 플라스틱 분에 애가 꽉 찼어요. 음, 지금 현대, 어, 어, 현재 꽃대 세 대고요. 이거는 꽃 색깔이 빨강이다 보니 벌브도 좀 붉은색을 띠는 것 같고, 아니면 일조량 때문일까요? 벌브, 벌브에서 약간 붉은 빛이 좀 도네요. 요거는 이름 미상으로 올려드릴게요. 온시디움과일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정확하게 이름은 모르고요. 여긴 동일 상품으로 발송할 거고요. 한 점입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희소성의 가치가 좀 있는 거죠. 현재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개인이 가지고 있지 않다면 뭐 보이지 않는 거로 저는 알고 있어요. 요거는 동일 상품 발송할 거고요. 요거는 십만 원입니다. 아, 요거는 진짜 독특하고 예뻐요. 꽃이 엄청 예뻐요. 실제로 보면.
어, 그 다음은 이 벌브 필름인데요. 이것도 벌브 필름이에요. 잎이 벌브 같지 않죠? 잎이 너무 예뻐요. 어, 꽃은 이제 지금 봉우리 상태인데요. 이런 봉우리 상태인데 꽃이 상당히 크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벌브 필름이고, 요것도 개체는 거의 없나 봐요. 저도 농장에서 귀팅해서 하나 이렇게 찾아가지고 왔어요. 어, 요것도 꽃대이지 싶어요. 요것도 꽃대 같네요. 꽃대. 요것도 지금 꽃봉오리 이제 터지려고 꼭 콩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어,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잎사귀가 뭐 희소성이 좀 있는 거로 이렇게 보이고요. 이 벌브 필름 이름도 농장에서도 기억을 못 하시겠다고 해서 우선 들고 왔고요. 어, 이건 동일 상품으로 나갈 거고요. 동일, 벌브도. 저 벌브 필름은 팔만 원에 동일로 나가겠습니다. 벌브 필름 아주 잎사귀만도 매력적이에요. 어찌 보면 호야 같기도 하고 아주 독특합니다. 팔만 원 벌브 필름 미, 이름 미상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팔만 원을 올려드릴게요. 어, 그 다음 지금 이제 덴드로비움과들이 이제 꽃을 피기 시작했어요. 음, 이게 난을 뭐 이렇게 판매하다 보니 참 매력적이라고 느껴지는 게 뭔가 계절마다 꽃이 없는 계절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굉장히 다양하게 뭐 요때는 이게 피고 저때는 저게 피고 이렇게 아주 다양하게 꽃이 펴요. 어, 지금은 덴드로비움과들이 꽃을 많이 피우고 있고요. 조금 지나면 지금 현재 이제 덴드로비움하고 석곡들 좀 추위에 강한 애들이 지금 현재 꽃을 피우고 있는 것 같고, 음, 좀 지나면 그, 그 봄에 피는 덴드로비움들이 또 꽃을 피우겠죠? 음, 요거는 덴드로비움 중에서 어, 아, 이거는 노빌이죠. 노빌계. 노빌하고 덴드로비움하고 어, 교배한 노빌 하이브리드고요. 어, 이거는 꽃이 정말 예뻐요. 이 정도 벌브가 뭐 되려면 얼마나 많이, 많은 세월을 갖겠어요. 이렇게 정확하게 아주 매력적이에요. 아, 립 안에도 또 핑크가 보이고, 입술 가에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선명하게 어, 색깔을 냈네요. 지금 이쪽 벌브에서도 이렇게 꽃이, 이게 전체가 꽃이거든요. 근데 요것도 꽃을 뭐 맺혀주지 않을까, 뭐 현재는 물론 보이진 않지만 이런 아이입니다. 아주 매력적이에요. 정확하고. 어, 이 덴드로, 이 노빌은 동일 상품으로 발송할 거고요. 요것도 뭐 조금 농장에서 가지고 계시고 싶었던 아이인 것 같아요. 뭐 저기를 해볼까, 이렇게 육종을 해보실까 생각도 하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요거는 동일 상품 발송할 거고요. 이 노빌 하이브리드는 팔만 원입니다. 노빌 하이브리드 팔만 원이요. 어, 꽃이 그만한 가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아주 아주 예뻐요. 흔하게 볼 수 있는 꽃은 아닌 것 같아요. 꽃도 좀 크고 그렇습니다. 어, 다음 노빌 하이브리드예요. 이것도 노빌 하이브리드고, 이 하이브리드라는 표현은 교배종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씩 개체마다 꽃이 이렇게 다 달라요. 요거는 이렇게 연한, 연한 빛을 띤 노빌 하이브리드예요. 아까 거랑은 확실히 또 다르죠. 이렇게 교배, 교배를 해서 음, 매 개체마다 이렇게 조금씩 달라요. 요 노빌 하이브리드도 동일로 보내드릴 거고요. 요 노빌 하이브리드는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아주 여, 연한 걸 좋아하시는, 강렬한 것보다는 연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노빌 하이브리드고요. 육만 원입니다. 요, 여기에 지금 꽃대가 있고, 어, 아주 이 색감이 아주 독특하고 연해서 아주 예뻐서 가지고 들어봤어요. 노빌 하이브리드고요. 어, 워낙 꽃이 커서 이렇게 한 줄기만 펴도 이 정도 화사함을 가지고 있네요. 노빌 하이브리드 육만 원짜리입니다. 다음 거는요, 덴드로비움 중에서 음, 이 아이들은 좀 일찍 꽃이 피는 애들이 있어서, 꽃이 핀 아이가 있어서 가져온 거죠. 실제로는 약간 좀 이른 듯 하다는데 꽃이 보였어요. 그래서 가지고 들어봤습니다. 어, 이 아이가 어떤 아이냐면 꽃이 노빌하고 니트, 니틀, 니트플리움, 니트플리움 이런 이름이 가지고 있네요. 어, 그런데 요것도 서로 교배종인데, 이것도 같은 교배를 한 교배층이 같다는데, 아, 두 아이가 꽃이 좀 달라요. 어, 지금 이거는 일 번으로 올려드릴게요. 일 번으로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요런 꽃이 핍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 번으로 올려드릴 아이는 이렇게 연한 꽃이 펴요. 근데 일 번보다는 이 번이 꽃이 크고요. 이건 약간 연합니다. 연한 연보라빛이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요건 좀 진한, 진한 핑크가 보입니다. 꽃도 좀 작고요. 어, 지금 요 아이들이 다 꽃입니다. 꽃이 엄청 맺혔어요. 엄청 왔어요. 이게 다 꽃입니다. 어, 이거는 꽃이 묵은주에서 꽃이 들어오네요. 엄청나게 꽃이 맺혀 있고요. 어, 지금 신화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고, 신화도 엄청 나왔거든요. 지금 신화도 이렇게 있고요. 전체 길이가 안 보이죠? 요 길이는, 음, 지금 전체 길이는 구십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빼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전체 느낌은 이렇습니다. 어, 일 번 꽃은 요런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고요. 이것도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이 번 꽃은 이런 아이입니다. 이 번 꽃은 요런 아이요. 조금 연하죠. 근데 꽃은 좀 더 커요, 이 번이. 어, 요거는 같이 동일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 번, 이 번 이렇게 분류해서 나눠 드릴게요. 이 이 번도 어, 꽃이 어마어마 달렸네요. 진짜 어마어마 왔네요. 꽃이 엄청 많이 왔어요. 벌, 각 그 벌브마다 엄청난 그 꽃을 가지고 있네요. 어휴, 이 고아도 어마어마 달았고요. 아, 음, 요거는 각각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이렇습니다. 요 아이들이 꽃이 다 피면 정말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어, 향이 있나요? 잠깐만.
아, 향은 잘 모르겠네요. 지금 뭐 날이 워낙 흐리고 그래서 향은 잘 모르겠네요. 요, 요 아이들은 동일로 보내드릴 거고요. 각각 칠만 원씩 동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한 점씩 들어있습니다. 어, 노빌 호라스 리트리플리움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칠만 원 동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은요. 어, 환타지아 연보라, 빈티지 보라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연보라, 빈티지 보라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음, 요거는 개체마다 약간씩 다르고요. 벌브도 다르고 꽃대도 조금씩 달라요. 이건 랜덤 발송할 거고요. 빈티지 보라, 보라입니다. 판타지아 보라 이만 오천 원씩 발송해 드릴게요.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음, 카틀레아 그린의 자주립입니다. 요, 아이고 잘 안 보이네 꽃이. 요, 요런 꽃을 피는 아이예요. 그린의 자주립이고요. 요거는 현재 꽃대가 하나 들어, 한 대이고요. 요거는 농장에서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한 개체네요. 이렇게 분갈이 한번 했으니 어, 받으셔서 굳이 분갈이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하고 싶으시면 내년 봄쯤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린의 자주립이고요. 요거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어, 그 다음은요, 세로진의 로추세니예요. 세로진의 로추세니. 이 목분에 들어있고요. 음, 이 벌브가 이렇게 각이 져 있죠. 로추세니는. 지난번에 제가 이름을 잘못 올려드려서 세로진의 로추세니입니다. 요거는 어, 이렇게 벌 개체마다 조금씩 달라요. 분마다. 요거는 랜덤 발송할 거고요. 칠만 원씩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세로진의 로추세니입니다. 랜덤 발송할게요. 잎은 이제 기온이 좀 올라가고 그러면 잎사귀가 새로 나올 때는 아주 깔끔하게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잎사귀는 뭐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조금 지저분한 것만 좀 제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로진의 로추세니입니다. 칠만 원씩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은요, 어, 무늬 로드게시입니다. 무늬 로드게시. 무늬가 이렇게 살짝살짝 들어있죠. 무늬 로드게시고요. 어, 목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것도 상당히 오래된 것 같아요. 무늬 로드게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늬 로드게시고요. 이거는 랜덤 발송해 드릴게요. 무늬 로드게시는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팔각분에 들어있고요. 이만 오천 원씩이요.
어, 다음은 석곡들을 좀 차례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이 석곡들도, 요 석곡은 하이브리드거든요. 그래서, 어, 개체마다 꽃 모양들도 너무 다르고 좀 많이 달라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음, 어, 굉장히 자유분방하게 되어 있고요. 어, 고아들이 이렇게 꽃을 쫙 피우고 있고 수형도 너무 자유로워요. 요거 뭐 근데 이런 게 싫으시면 음, 지주대 하나씩 세워서 묶어주시면 되고요. 어, 그런데 요거는 아주 꽃이 독특합니다. 조금, 어, 다른 아이들하고 조금 달라요. 꽃도 비교적 작고요. 어, 다른 그 석곡 하이브리드보다 훨씬 더 꽃도, 어, 정형화되어 있지 않고, 어, 좀 더 얇은 것 같고요. 좀 다른 애들하고는 좀 많이 달라요. 어, 꽃이 엄청 맺혀 있잖아요. 이게 다 꽃이고요. 꽃이 엄청 많네요. 음, 요렇게 요, 요 아이들도 다 꽃이고, 뭐, 아유, 정말 오래된 아이들이지, 이런 아이들은. 그래서 주인을 잘 만나면 또 잘 관리해 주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이 석, 석곡 하이브리드 쪽은 너무 꽃들이 달라서, 어, 이런 아이들, 독특한 아이들은 제가 동일로 발송해 드릴게요. 요거는 육만 원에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석곡 하이브리드요. 육만 원에 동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말 꽃이 많이 오긴 했네요, 이거는. 음, 그 다음은요, 또 석곡 하이브리드인데요. 어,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사만 원짜리입니다. 앞에 아이들하고 비교해보면 얘는, 어, 꽃이 조금 더 커요. 더 크고 정확하게 꽃이 형태가 보이고요. 예, 아이고, 잘 안 보이네요. 이런 꽃입니다. 석곡 하이브리드고요. 요거는, 어, 요 아이들이 다 지금 꽃입니다. 또 마저 필 아이들이 있고요. 꽃이 더 올 수도 있고, 어, 제가 해보니까 좀 일조량이 적은 곳에 있던 아이를 아주 일조량이 높은 곳에 놔주니까 한 번 더 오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신화나 이런 데서 못 나왔던 애들이 다시 이 차 개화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유, 꽃, 꽃이 비교적 많네요. 요거는 사만 원에 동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석곡 하이브리드요.
어, 그리고, 어, 음, 어, 석곡 하이브리드가 하나 더 있어요. 어, 요거는 참 희한하게 이렇게 쭉 위에 또 고아 위에서 또 고아가 달리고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네요. 이것도 꽃은 아주 정형화되어 있는 비교적 그런 아이입니다. 이런 꽃이 피는 아이고요. 아, 예쁘죠? 엄청 예쁘죠? 아주 신화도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아주 튼실합니다. 요 아이는 오만 원에 동일로 발송해 드릴게요. 요거는 이렇게 꽃대들이 지금 꽃이 이렇게 맺혀 있어요. 꽃송이가. 석곡 하이브리드 요건 오만 원짜리입니다. 아, 그 다음은 음, 이제 팝콘 석곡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팝콘 석곡이요. 어, 꽃이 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팝콘 석곡. 어, 동그랗고 아주 작아요. 정말 팝콘이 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 아이들이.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지으신 것 같아요. 팝콘 석곡이고요. 요거는 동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팝콘 석곡은 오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오만 원이고요. 그 다음 팝콘 석곡 대품이 들어왔어요. 팝콘 석곡 대품. 어, 지금 요거도 지금 꽃대고요. 요 아이도 꽃입니다. 이렇게 꽃이 있고요. 좀 대품이에요. 요거는 아까 거보다는 훨씬 더 대품이죠. 꽃도 요렇게 생겼습니다. 똑같이 팝콘 석곡 요런 아이입니다. 요것도 구만 원입니다. 팝콘 석곡 구만 원이요. 아주 어, 농장에서 심어놓고 오래되고 고아들을 안 따고 그래서 고아 위에서 또 고아가 있고 막 그러네요. 아주 어, 수형들이 아주 독특합니다. 나름 아주 개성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팝콘 석곡 요거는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구만 원입니다. 어, 그 다음은 포켓러브가 토분에 들어있는 아이가 다시 입고됐어요. 어, 포켓러브 사진은 제가 올려드릴게요. 포켓러브 그렇습니다. 토분에 들어있고요. 아주 묵은둥이고 짱짱합니다. 지금 요 아이들이 다 꽃대거든요. 포켓러브. 예, 포켓러브 토분에 들어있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에 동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덴드로비움 요거는 농장에서도 이름이 정확하질 않아요. 그런데 요거를 어, 핑크 덴드로비움으로 제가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핑크 덴드로비움이고요. 요거는 벌브나 뭐 이런 거는 개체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핑크 덴드로비움이고요. 요거는 이만 사천 원씩 발송하겠습니다. 랜덤 발송합니다. 덴드로비움 핑크, 핑크 덴드로비움으로 올려드릴게요. 뭐 여러가지 이름으로 지금 유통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한 이름이 아직 안 지어진 것 같아요. 뭐 어느 분은 드림이라고 하시고 어느 분은 뭐 띠아모 다이아 뭐 아주 다양하게 부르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농장에 가서 여쭤보면 아, 이름을 아직 안 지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그냥 이건 저는 핑크 덴드로비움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어, 그 다음 덴드로비움 와다나베입니다. 와다나베가 아주 향이 좋아요. 만개했을 때 향을 맡아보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어, 꽃이 안에 이렇게 짙은 와인 색깔 립이 있, 있는 아이예요. 어, 이렇게 아주 꽃이 피면 아주 말끔합니다. 이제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서 제대로 안 보이네요. 어, 요거는 개체마다 좀 많이 다르고요. 벌브수나 이런 것도 다르고 그렇습니다. 이게 와다나베가 어, 부작을 해 놓으셨는데 그게 와다나베가 엄청 좋더라고요. 느낌이 아주 좋아요. 어, 와다나베고 삼만 원씩입니다. 와다나베 이렇습니다. 어, 와다나베 이만 오천 원씩이요? 죄송합니다. 와다나베는 이만 오천 원씩 랜덤 발송합니다. 꽃은 옆쪽에 올려드려 볼게요. 옆쪽에 꽃사진을 하나 제가 찍어 왔는데 요런 아이입니다. 와다나베 꽃사진 올려드릴게요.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아, 그 다음은요, 온시디움이거든요. 온시디움. 이런 꽃을 피는 아이고요. 미니 온시디움. 토분에 이렇게 심어져서 상당히 오랜 시간 지난 것 같아요. 어, 이런 식으로 아주 수형이 아주 독특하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시디움 아주 심어놓은 지는 해, 해놓으신 지는 정말 오래된 것 같아요. 아주 독특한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만 오천 원에 동일로 발송해 드릴게요. 온시디움입니다.
어, 그 다음은요, 어, 환타지아인데요. 이렇게, 어, 피치색이죠. 피치색. 이런 피치색이 들어와 있어서 이거 아주 아주 독특하죠. 살구색, 피치색, 살구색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온시디움 피치색이고요. 이렇습니다. 요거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요거는 사만 원입니다. 완전 대품이에요. 사만 원입니다. 어, 그 다음, 어, 네스트 알바, 세미 알바입니다. 네스트 세미 알바가 이제 잎을 전부 떨구고요. 어, 농장에서 저온 처리를 아주 확실하게 돼서 이 아이는 꽃이 모든 그 개체들이 꽃이 아주 잘 올 것 같아요. 어, 네스트 세미알바입니다. 네스트 세미알바. 요거는 수형은 얘는 좀 위쪽으로 이렇게 갔네요. 뭐 이렇게 아래로 내려지는 아이들도 있고 아주 다양한 개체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랜덤 발송할 거고요. 네스트 세미알바는 사만 오천 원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요거는 영상 곁에 꽃사진을 한번 찾아서 올려봐 드릴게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올해, 올해 새해 마무리, 올해 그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년에 건강한 모습으로 봬요. 감사합니다.